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그 내란 특검팀이, 조은석 특검팀이 이상민 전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한, 거기에 이제 참여한 경찰 수사관들을 상대로 참고인을 불러서 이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상민 장관의 집에 명품백 한 8개에서 9개 고가의 명품백, 이제 에르메스로 알려졌어요. 이게 엄청 비싼 백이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현금 돈다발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액이 뭐 작은 금액이 아니고 뭐 놀랄만한 금액이다, 이렇게 이 경찰들이 진술했기 때문에 이게 놀랄만한 금액이면 얼마냐, 이게 수억이냐, 이제 수십억이냐. 근데 제가 볼 때는 돈다발 넣어놓은 에르메스 백 정도라고 된다면 그게 뭐 수억을 넘어서 수십억도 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단 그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이게 발견을 했다는 보도이기 때문에 이게 뭐 그냥 거짓말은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의혹은 아니고 또 경찰관들이 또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일단 이거에 대해서 JTBC하고 KBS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 지난 2월에 이상민 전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했는데 5만 원권 뭉칫돈이 가득 담긴 에르메스 가방, 에르메스 가방 굉장히 비싸죠. 제가 볼 때는 최소한 몇백만 원 이상 갈 거예요. 거기에 한 8점에서 9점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에르메스 가방, 큰 가방은 하나에 적어도 3억에서 5억 원 들어갈 거예요. 뭐 9개면 뭐 3억 잡아도 27억인 거고, 한 5억 잡으면 40몇 억 되는 건데, 금액은 얼마인지는 특정 안 했어요. 그렇지만 에르메스 가방 8, 9개에 5만 원짜리 뭉칫돈이 있다고 하니까 에르메스 가방 자체가 상표도 안 뗐다는 새 상품, 새 가방이었다는 거니까 이걸 자신들이 이 가방을 쓰기 위해서 샀다고 한다면 이 상표권을 안 뜰 이유가 없겠죠. 안 뗄 이유가 없겠죠. 그러면 이거 어디서 선물 받은 건지 굉장히 액수 자체 놀랄만 하고요. 가방도 9개면 그것도 사실 이제 몇 천만 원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방의 출처가 어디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 이게 뭐 검은 돈이냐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실질적으로 검은 돈이 아니다고 한다면 신고를 해야죠. 공직자윤리법에 의해서 재산 신고를 해야 하는데, 지난 3월 21일 날 관보에 공고된 이상민 전 장관의 재산 내역을 보면 현금 신고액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현금 출처가 어디냐, 이게 관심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본인 명의의 예금 9억 3,200만 원, 그리고 배우자 명의의 예금 1억 원을 신고했는데 이건 이제 금융기관에 예치해 둔 거기 때문에 현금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돈이 검은 돈이 아니냐도 문제되지만 이제 공직자윤리법 위반이죠. 왜냐하면 재산 신고에서 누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과연 검은 돈을 받은 거냐, 아니면 변호사를 했으니까 변호사였을 땐 현금으로 받은 것이냐. 현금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 이건 또 신고를 안 했다고 한다면 또 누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세금 문제가 좀 있습니다. 물론 이 전 장관은 현금 부의 사실 자체를 아예 부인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JTBC에서 근거도 없고 사실도 확인하지 않고 전혀 안 맞다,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취재하려고 하니까 거기 취재에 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경찰관들이 가서 이걸 왜 압수하지 않았을까? 근데 내란 특검, 그 당시 이제 내란과 관련돼서 압수수색을 했기 때문에 뭐 검은 돈이 있다 하더라도 검은 뭐 출처에 가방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압수수색 대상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못했는데 이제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발견된 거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압수수색 리스트에는 없었다 하더라도 사진 같은 거 찍어놨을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그러면 지금 단서가 나와야만이 다시 압수수색 하고 이 돈의 출처에 대해서 수사를 할 수 있는데, 이게 검은 돈인지 아닌지 이제 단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뭐 수사하기 어려울 거고, 경우에 따라서는 공직자윤리법 위반으로 누가 고발을 하면 수사 단서가 되기 때문에 수사의 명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수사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상민 전 장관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적으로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놔서 액수를 특정했다랄지 이제 그런 경우라고 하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수사는 할 수 있겠죠. 저도 궁금합니다. 왜 이 많은 돈이 공직자 출신의 집에서 이 돈이 나왔을까요? 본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